기원전 이래 역사상 최대 셧다운 기간이었던 이번 셧다운 미국 드디어 종료를 시켰습니다.
Na festa do fim de semana.
이렇게 기분 좋은 소식이 들려오고 있는 가운데 모멘텀 코인은 지속적인 하락세를 유지하고 있죠. 상장 이후에 상장빔 이 윗꼬리 달아주고 지속적인 하락, 그리고 잠깐의 삼십 퍼센트가량의 반등, 아마 이 반등 자리에서 물려 계신 분들 어마무시하게 많으실 거예요. 또한 지속적인 하락이 나오고 현재 시장 자체가 조금 이제 긍정적인 분위기로 바뀌어가면서 신규 진입 고민도 많이 하고 계실 텐데, 우선 제가 결론부터 빠르게 말씀을 드리자면 모멘텀 같은 경우에는 이거 매집봉 올라오지 않는 이상 매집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추가적인 하락 가능성이 있어요. 업비트에서 상장 이후에 지속적으로 가격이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지만 사실상 이거 설거지입니다, 여러분들. 직전에 해외 거래소 차트 보시면은 이전에 업비트 상장 이후에 정말 강한 이 상장빔이 한번 나왔습니다. 상장가부터 몇 퍼센트? 천오백 퍼센트의 이 상장빔이 나오고 나서 업비트 상장하는 날 어떻게 됐어요? 그냥 같이 떨어져 버렸죠. 설거지 제대로 당한 거예요. 그리고 아직까지 상장가까지 내려오지도 않았습니다. 지금 자리에서부터 상장가까지 내려오려면 여러분들 사십 퍼센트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최근 이제 제로지와 비슷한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제로지가 상장 이후에 강한 하락세가 나왔었죠. 그리고 이번 천사백 원대 바닥 자리에서 단 삼 일 만에 백 퍼센트가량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지금 이 업비트 기준으로 또 보는 게 아니라 바이낸스 기준, 이 다른 해외 거래소 기준으로 봤을 때 보시다시피 어때요? 상장 가격까지 내려와 놓고 매집봉 나오고 백 퍼센트 이상의 단기 폭등. 여러분들 이거 기다리셔야 돼요. 물론 지금 이 상장가까지 내려오지 않고 충분히 매집봉 발생시키면서 수급 들어오면서 상승 나와줄 수는 있습니다. 지금 그럴 수밖에 없는 시장이죠. 이 셧다운도 종료가 됐고 공포 탐욕 지수 보셨을 때 칠 개월 만에 최저치를 기록합니다. 사월 구일 이후 최저예요. 이게 지금 저점 자리를 나타내주고 있는 거거든요. 사월 구일 당시에 모멘텀 코인이 존재하지 않았으니까, mainnet의 출시 전이니까 알트코인 대장인 이더리움으로 보자면 사월 구일 얼마였어요? 이백이십만 원이었죠. 굉장히 저점 자리입니다. 지금 자리도 마찬가지로 이 저점을 좀 어느 정도 나타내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모멘텀 같은 경우에 만약에 이번 중간에 물려 계신 분들 있죠. 지금 당장 매도하실 이유 자체 없다라고 말씀드릴게요. 바닥 자리에서 지지 구간 만들어주고 수급 들어올 때 상승 시그널 보여줄 때 추가적인 매집이나 신규 진입을 통해서 평단가 내려놓고 기다리시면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탈출도 충분히 가능하다. 그리고 신규 진입하시는 분들도 단기적인 수익 실현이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우선적으로는 지금 지켜줘야 되는 자리 어디냐? 육백이십 원짜리. 자, 직전에 육백오십 원짜리에서 매수세 한번 들어왔어요. 근데 털려나갔죠. 아직까지 털어낼 물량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번에 육백이십 원짜리, 자, 지켜주고 반등이 나온다. 혹은 여기서 횡보하다가 결국에는 이제 반등 시작해줬는데 뭐가 나와야 된다? 직전처럼 이 매집봉 나와야 된다. 매집봉 나오면 여러분들 이런 자리에서 추가적인 매집이나 신규 진입하셔도 됩니다. 다만 육백이십 원 이탈 시에는 그대로 관망하세요. 물려 계신 분들도 관망하세요. 최대한 바닥 자리에서 대응을 해야지. 최대한 바닥 자리에서 추가적인 매집을 진행해야지.
평단가도 그만큼 많이 내릴 수 있으니까 그대로 관망하는 포지션 가지시면 되고, 매집봉 발생하고 매수 타점 발생하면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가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영상 제작하고 업로드하는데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실시간으로 정보 공유방에서 타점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릴 건데, 이렇게 모멘텀 코인뿐만 아니라 제가 직접 매수 매도 진행하면서 단기적으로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코인들 매수가뿐만 아니라 매도가까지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새벽에 제가 공공 시 이십 분에 조라코인 매수가 팔십칠 원 말씀드렸는데, 저 같은 경우에도 조라코인 똑같이 팔십칠 원에 진입을 했습니다. 현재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나와주고 있고, 이런 식으로 단기 급등 코인들까지 타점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혼자 매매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홀더분들이나 최근 알트코인으로 정말 많은 손해를 보셨다 하시는 홀더분들, 아래 보이시는 제 직통 번호로 모멘텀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어떠한 조건 없이 순차적으로 입장 링크 발송해 드릴 거고요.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참여하시면 되는데, 참여하실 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응원의 댓글까지는 꼭 한 번씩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또한 이제 제 영상 설명란 더보기 눌러보신 다음에 이렇게 밑으로 내려보시면은 간편 문자 링크가 있고 무료 정보방 입장 링크가 있어요. 이 간편 문자 링크 같은 경우에는 우리 홀더분들이 번거롭게 번호 입력하실 필요 없이 바로 문자창으로 이동을 하고 참여하실 수 있는 간편 문자 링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밑에 보이시는 이 무료 정보방 입장 같은 경우에는 설문지 링크입니다. 그래서 이거 링크 터치해 보시면은 이렇게 모든 분들이 공유방에 참여하실 수 있는 설문지 하나가 나오는데, 어떠한 금전 요구 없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우리 홀더분들 참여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놓고 공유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참여하실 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현재 시청하신 종목 적어주시면서 만약에 물려 계셨다 그러면 평단가까지 좀 적어주셔도 돼요. 대응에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물려 계신 분들은 이제 평단가까지 좀 적어주시면 되고, 뭐 선택하는 건 이제 중복이 가능합니다. 현재 뭐 공유방이 아니라 문자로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뭐 문자칸에 좀 체크를 하셔도 되고요. 공유방까지 같이 입장하겠다 그러면 이제 중복으로 체크를 하셔도 돼요. 다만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 연락받으실 연락처 정확하게 기입을 해주셔야 되는데, 잘못된 번호 입력 시 뭐 입장 링크뿐만 아니라 매수매도 타점들 받아보실 수 없기 때문에 이 점 꼭 유의하시고 올바른 번호 입력 후에 밑에 보이시는 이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셔야지 참여가 완료가 되고요. 오늘 모멘텀을 좀 정리를 해드리자면, 최근 급등이 나왔었던 제로지 코인처럼 직전에 있었던 해외 거래소에서의 이 상장가 부근까지 내려올 가능성도 있다. 추가적인 하락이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수급이 들어오고 육백이십 원짜리를 지켜주고 반등이 나오지 않는 이상 그대로 관망하는 포지션을 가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수급이 들어오고 단기적 이 지지구간 형성해놓고 반등이 나온다면 단기간 내 칠백 원 혹은 칠백 원 돌파 시엔 천 원짜리까지 이 단기 급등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대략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충분히 단기적인 반등이 가능하다. 다만 자리를 지켜주고 수급이 들어와야지만 가능한 얘기고요. 그래도 우선 이 셧다운 종료가 나왔고 공포 탐욕 지수가 최저치를 찍으면서 저점 자리를 나타내주고 있죠. 시간봉 차트나 이제 십오 분봉 차트에서 이 세력들, 고래들 이거 수급 들어오는 거 매집봉 확인되고 자리 지켜주고 반등 나오면 여러분들께 타점 실시간으로 말씀드릴 거예요. 구독자분들을 위한 공유방에서 제가 실시간으로 타점 말씀드리고 곧바로 영상도 찍어서 올려드릴 거지만 영상이 올라가는데 시간이 좀 걸릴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제가 직접 메이저 코인뿐만 아니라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알트코인들 매수매도 진행하면서 발생되는 타점들, 대응 전략들까지 어떠한 조건 없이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혼자 매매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홀더분들이나 최근 알트코인으로 정말 많은 손해를 보셨다 하시는 홀더분들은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아래 보이시는 제 직통 번호로 모멘텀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어떠한 조건 없이 순차적으로 입장 링크 발송해 드릴 거고요. 그냥 들어오셔서 지켜만 보셔도 됩니다. 어떠한 조건 없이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참여하실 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응원의 댓글까지는 꼭 한 번씩 좀 부탁을 드리고요. 또한 우리 구독자분들이 이번 하락시장에서 좀 느끼셨겠지만 하락 구간에서 우리들은 매일 물리고 손가락만 빨고 있어야 되냐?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이 암호화폐는 하락에도 베팅할 수 있는 포지션이 존재를 합니다. 그리고 최근 하락장에서 고래들은 정말 실제로 이 숏 포지션, 하락하는 것에 베팅하는 이 포지션 단 한 개만으로도 어마무시한 이 수익률을 만들어내고 있어요. 실제로 여러분들이 뭐 유명한 사람들 있죠. 원효띠라던가 한국에서 코인으로 부자가 됐다, 전 세계적으로 코인으로 부자가 됐다 하는 사람들은 전부 다 이 포지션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만큼은 하락시장에서도 수익을 만들어내실 수 있도록 제가 이러한 매매 방식과 단기 포지션들까지 실시간으로 하락시장에서 타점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당연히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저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이 두 개만 가지고 우리 홀더분들께 조금 포지션뿐만 아니라 매매 방식까지 설명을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입장을 하셨을 때 상승 구간이 아닌 하락 구간에서도 충분히 수익을 만들어내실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고, 말씀드렸다시피 제 영상 설명란이나 댓글에 있는 설문지 링크, 무료 정보방 입장하기 링크 터치해 보시면 어떠한 조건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우리 구독자분들이 언제든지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참여하실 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현재 시청하신 종목, 물려 계신 종목이라면 평단가까지 적어주셔도 돼요. 그리고 밑에 보이는 이 선택창 중복이 가능합니다. 뭐 문자로 받으셔도 되고 공유방도 같이 입장을 하셔도 되고 중복이 가능하니까 필요한 부분 체크하신 이후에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잘못된 번호 입력하신다면 입장 링크나 추천 문자 등 전부 다 받아보실 수 없어요. 이 점을 꼭 유의하시고 연락받으실 연락처 정확하게 기입을 해주셔야 되고요. 밑에 보이시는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셔야지 우리 홀더분들이 뭐 타점뿐만 아니라 공유방 입장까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혹시라도 궁금하신 종목, 이 분석 좀 더 자세하게 듣고 싶은 종목이 있다면 댓글에 종목명 남겨주세요. 제가 확인하고 많은 순서대로 해가지고 다시 한번 또 영상 찍어서 올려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이나 혼자 매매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홀더분들은 언제든지 공유방 입장하시면 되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고 저는 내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